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 차량의 특성 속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의 특성 속도. 얘를 characteristic speed라고 하는데, 특성 속도는 전륜 조향각이 Ackermann angle의 두 배가 되었을 때의 차량 속도를 바로 특성 속도라고 칭하는데요. 자, 여러분들은 분명히 그 차량 횡방향 운동학이었는지 어쨌든 앞에서 역을 배웠을 겁니다. 이 델타가 뭐 이분의 델타 O 플러스 델타 I다라고 보면 배웠을 텐데요. 얘가 뭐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R 제곱 마이너스 그럼 이분의 엘더블유의 제곱분의 뭐 알엘 뭐 요렇게 배웠을 거야. 여기서 엘더블유를 영으로 보냈었을 때 바로 이때 델타라고 하는 친구가 분명히 자, 엘더블유를 영으로 보내니까 얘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아, R 제곱분의 알엘로 가게 될 것이고 R분의 L 요렇게 나오게 되거든? 얘가 다른 말로 뭐냐면은 Ackermann angle이라고 하는 거야. Ackermann angle. 알겠지? 그래서 전륜 조향각이 Ackermann angle의 두 배가 되었을 때 이 차량 속도, 다른 말로 여태 V characteristic speed를 특성 속도라고 하는 거라고. 알겠습니까? 자, 그럼 전륜 조향각이 다른 말로 뭘까? 얘가 델타 F고, 그럼 Ackermann angle은 다른 말로 뭐야? 델타 에이씨케이다라고 하는 거지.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델타가 다른 말로 델타 에이씨케이의 common angle이 되는 거라고. 그러면 마저 보겠습니다. 자, 델타 F 전륜조향각 우리가 어떻게 표시했죠? 바로 R분의 L, 그냥 플러스 뭐 이렇게 나와 있을 거 아이가. 뭐 어떻게 씨에프 large L분의 엠엘알 마이너스 뭐 씨알엘분의 엠엘에프 그러면은 또 R분의 브이엑스 제곱이었나 뭐 그렇잖아. 이거 이해됐지? 뭐 요렇게 나왔을 끼야. 이거 이해돼? 자, 근데 우리가 요렇게 쓰기 귀찮겠지. 그래서 얘를 케이브이라고 잡아가지고 아, R분의 L 플러스 케이브이 곱하기 R분의 브이엑스 제곱 요렇게 놓았을 거 아니야. 이거까지 이해돼? 이해했지?
이항을 본다. 자, 그럼 이 전륜 조향각 델타 F가 at common angle의 두 배가 되었을 때 이 차량 속도가 characteristic speed니까 여기서 이 VX 대신에 V characteristic speed를 여기다가 넣는 거라고. 그래서 아, 수식적으로 한번 나, 나타내 볼게. 자, 델타 F 전륜 조향각이 at common angle의 두 배니까 이렇게 수식으로 나오게 될 것이고, 아, 그러면은 R분의 L 플러스 KV 곱하기 R분의, 그러면 그때 이 차량 속도 V characteristic speed의 제곱이 된다. 근데 그게 뭐라고? At common angle의 두 배라고. R분의 L이 at common angle 아이가. 거기다가 두 배를 해주면 이렇게 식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 놓고 정리합니다. 케이브이는 KV 곱하기 R분의 V characteristic speed의 제곱은 R분의 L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? V characteristic speed의 제곱, 특성 속도의 제곱은 다른 말로 케이브이분의 large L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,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? 특성 속도는 루트 케이브이분의 large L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알겠죠? 자, 여기서 더 나아가서 선을 한번 넘어서 정상 상태 yaw rate 표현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보자. 델타 F 전륜 조향각이죠. 연마 다른 말로 뭔데? R분의 L 플러스 또 바로 뭐야? KV 그 다음에는 R분의 VX 제곱이다. 자, 아까 뭐라고 했죠? V characteristic speed의 제곱은 바로 케이브이분의 large L 이렇게 나와겠지. 얘를 변형을 시킨다. 어떻게? 바로 R분의 L 플러스 케이브이다라고 하는 게 바로 뭐죠? 얘네 두 개의 위치를 바꾼다. 그러면은 V characteristic speed의 제곱 분의 L이 돼야 되겠죠. 그 다음에는 또 R분의 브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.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? R분의 L로 묶어냅니다. R분의 L 곱하기 일 플러스 V characteristic speed 분의 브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지. 맞지? 맞나 아이가? 답은 맞다다. 그러면은 아, 델타 F는 R분의 L 곱하기 일 플러스 V characteristic speed 분의 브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요. 자, 여기서 이때 large R 보이죠? 얘가 다른 말로 뭐야? 선회 반경이 되는 겨. 선회 반경 단위 미터다. 그러면은 델타 F분의 large L 맞나? 그리고 뭘까? 여기다가 일 플러스 V characteristic speed 분의 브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또 봐야 되는 게 small r, 얘가 다른 말로 뭐죠? yaw rate다. Yaw rate. 각속도지. 다른 말로 각속도다. 이 친구는 아, 선회 반경에 대해서 차량의 속력이 돼야 되지. 차량 속력. 그러면은 브이엑스를 넣고 R은 다른 말로 아, 델타 F분의 large L 일 플러스 characteristic speed에 대해서 차량의 속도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해됐지? 자, 그 다음에는 또 정리를 한번 해보자. 일 플러스 V characteristic speed 분의 브이엑스의 제곱분의 브이엑스라고 해놓고, 자, 다음 여 친구를 뒤집는다. L분의 델타 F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죠. 자, 얘가 yaw rate다. 이렇게 나오지. 얘가 뭐라고? 정상 상태 yaw rate 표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. 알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그 특성 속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 이 특성 속도 중요하니까 꼭 이거 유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사실 자동차 역학은 식 유도가 대부분을 차지해요.